이번 영상에서는 나이 들어 친구라 부르지 마라, 당장 끊어야 할 열 가지 유형의 특징과 대처 방법을 소개합니다. 먼저 항상 부정적인 사람에 대해 알아봅시다. 첫째, 항상 부정적인 사람은 주변의 모든 것에 불만을 품고 비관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이들의 부정적인 에너지는 다른 사람에게도 영향을 미쳐 스트레스를 증가시킵니다. 김 씨는 항상 주변 상황에 불만을 품고 불평을 늘어놓습니다. 회사에서도 상사의 결정에 불만을 품고 집에서는 가족들이 자신을 이해하지 못한다고 불평하며 친구들과의 만남에서도 날씨나 음식, 장소에 대해 끊임없이 불만을 털어놓습니다. 대표적인 인물로 아돌프 히틀러는 극단적인 비관론과 분노로 많은 사람들에게 큰 고통을 주었습니다. 이런 사람은 부정적인 에너지로 인해 나에게 스트레스를 주고 나의 삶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침으로 관계를 끊는 것이 현명합니다. 둘째, 자기 중심적인 사람은 자신의 이야기와 문제에만 집중하며 다른 사람의 이야기는 듣지 않는 사람입니다. 이들은 공감 능력이 부족해 친구로서의 관계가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박 씨는 친구들과 만나면 항상 자신의 이야기만 합니다. 예를 들어 친구가 최근에 겪은 어려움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할 때도 박 씨는 중간에 끼어들어 자신의 최근 여행 경험이나 직장 이야기를 하며 다른 사람의 이야기는 무시합니다. 대표적인 인물로 나폴레옹 보나파르트는 자신의 야망과 욕심으로 인해 수많은 전쟁을 일으키고 많은 사람들에게 고통을 안겼습니다. 이런 사람은 공감 능력이 부족하여 나의 이야기를 들어주지 않고 나의 감정을 무시함으로 거리를 두는 것이 필요합니다. 셋째, 끊임없이 요구하는 사람은 항상 무언가를 요구하고 부탁하는 사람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부담이 되고 피로감을 느끼게 합니다. 정 씨는 친구들에게 항상 무언가를 부탁합니다. 예를 들어 한 친구에게는 돈을 빌려달라고 하고 다른 친구에게는 이사하는 것을 도와달라고 부탁하며 또 다른 친구에게는 자신의 아이를 잠시 봐달라고 요청합니다. 이러한 요청은 며칠 간격으로 끊임없이 이어집니다. 대표적인 인물로 클레오파트라는 자신의 정치적 야망을 위해 주변 사람들을 끊임없이 이용하고 요구했습니다. 이런 사람은 끊임없는 요구로 인해 나에게 부담을 주고 고마움도 모르는 태도로 인해 나에게 큰 손해를 입힐 가능성이 크므로 거리를 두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넷째, 거짓말을 일삼는 사람은 신뢰할 수 없는 사람들로 친구로서의 관계를 유지하기 어렵습니다. 거짓말은 신뢰를 깨뜨리며 관계를 손상시킵니다. 이 씨는 자주 거짓말을 합니다. 예를 들어 자신이 승진했다고 친구들에게 거짓말을 하거나 친구들에게 돈을 빌리기 위해 부모님이 아프다고 거짓말을 합니다. 또한 자신을 더 좋게 보이기 위해 해외여행을 다녀왔다고 말하지만 사실은 근처 도시에서 시간을 보낸 것에 불과합니다. 대표적인 인물로 리처드 닉슨은 워터게이트 사건에서 거짓말을 했고 결국 그로 인해 대통령직에서 물러나야 했습니다. 이런 사람은 거짓말로 인해 나의 신뢰를 깨뜨리고 결국 나에게 큰 배신감을 줄 수 있으므로 더 이상 가까이 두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째, 의존적인 사람은 모든 것을 남에게 의존하는 사람들로 스스로 해결할 능력을 키우지 않으며 친구에게 큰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최 씨는 모든 문제를 친구들에게 의존합니다. 예를 들어 전구를 갈아야 할 때도 친구에게 부탁하고 은행 업무를 처리할 때도 친구의 도움을 요청하며 집 수리를 할 때도 친구에게 부탁합니다. 친구들은 처음에는 도와주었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최 씨의 의존적인 태도에 부담을 느끼고 점점 멀어지게 되었습니다. 대표적인 인물로 루이 십육 세는 자신의 정치적 결정을 대부분 측근들에게 의존하였고 결국 프랑스 혁명을 초래하였습니다. 이런 사람은 의존적인 태도로 인해 나에게 큰 부담을 주고 스스로 해결하려는 노력이 없으므로 관계를 서서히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섯째, 비판적인 사람은 사소한 일에도 비판을 일삼는 사람입니다. 끊임없는 비판은 자존감을 떨어뜨리고 관계를 악화시킵니다. 강 씨는 친구들의 행동이나 말을 사소한 것까지 비판합니다. 예를 들어 친구가 새 옷을 사면 그 옷의 단점을 지적하고 친구가 요리를 하면 그 맛을 비판하며 친구가 이야기할 때도 문법이나 발음을 지적합니다. 친구들은 강 씨와 함께 있으면 항상 긴장하게 되고 자존감이 떨어지게 됩니다. 대표적인 인물로 베니토 무솔리니는 끊임없이 다른 사람들을 비판하고 자신의 생각만을 강요하였습니다. 이런 사람은 끊임없는 비판으로 인해 나의 자존감을 떨어뜨리고 관계를 악화시킬 수 있으므로 관계를 끊는 것이 필요합니다. 일곱째, 소문을 퍼뜨리는 사람은 다른 사람의 사생활을 퍼뜨리는 사람들로 신뢰할 수 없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신뢰를 깨고 관계를 멀어지게 만듭니다. 김 씨는 친구들의 비밀이나 사생활을 다른 사람들에게 퍼뜨립니다. 예를 들어 친구가 자신의 연애 문제를 털어놓으면 그 내용을 다른 친구들에게 말하고 친구가 직장에서 겪은 어려움을 이야기하면 그것을 소문으로 퍼뜨립니다. 친구들은 김 씨와의 대화에서 자신들의 이야기가 다른 사람들에게 전해질까 걱정하게 되고 점점 신뢰를 잃게 됩니다. 대표적인 인물로 마리 앙투아네트는 그녀에 대한 소문과 가십이 프랑스 혁명의 불씨를 당겼습니다. 이런 사람은 소문을 퍼뜨리는 행동으로 인해 나의 신뢰를 깨뜨리고 큰 피해를 줄 수 있으므로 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덟째, 이기적인 사람은 자신의 이익만을 추구하고 타인의 감정을 고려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친구로서의 가치가 떨어집니다. 박 씨는 항상 자신의 이익만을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친구들이 도움을 요청하면 귀찮아하고 자신이 필요할 때만 친구들에게 연락하며 모임에서도 자신이 원하는 장소와 시간에 맞춰야 합니다. 친구들은 박 씨의 이기적인 태도에 실망하게 되고 관계가 멀어지게 됩니다. 대표적인 인물로 이반 더 테러블은 자신의 권력 유지와 욕심 때문에 많은 사람들을 희생시켰습니다. 이런 사람은 이기적인 행동으로 인해 나에게 실망감을 주고 관계를 지속하기 어려움으로 차츰 거리를 두는 것이 좋습니다. 아홉째, 늘 바쁜 사람은 항상 바쁘고 약속을 지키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과의 관계는 유지하기 어렵고 만남이 지속되지 않습니다. 정 씨는 항상 바쁘다고 말하며 친구들과의 약속을 자주 취소합니다. 예를 들어 친구들과의 모임이 잡히면 일이 생겼다며 취소하거나 약속 시간에 늦게 도착하거나 아예 오지 않는 경우도 많습니다. 친구들은 정 씨와 만나기 어렵고 정 씨의 바쁜 생활에 지쳐 관계를 지속하기 힘들어합니다. 대표적인 인물로 조지 워싱턴은 미국 독립전쟁과 대통령직 수행으로 매우 바쁜 생활을 보냈습니다. 이런 사람은 항상 바쁜 생활로 인해 약속을 지키지 않고 관계를 유지하기 어려움으로 서서히 거리를 두는 것이 좋습니다. 열째, 감정적으로 불안정한 사람은 감정 기복이 심하고 예측할 수 없는 행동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주변 사람들에게 불안과 스트레스를 줄 수 있습니다. 이 씨는 감정 기복이 심해 예측할 수 없는 행동을 자주 합니다. 예를 들어 한순간에는 매우 행복해 보이다가 갑자기 화를 내거나 울음을 터뜨리기도 합니다. 친구들은 이 씨의 감정 변화에 따라 불안해하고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결국 친구들은 이 씨와의 관계를 유지하기 힘들어하게 됩니다. 대표적인 인물로 빈센트 반 고흐는 심한 감정 기복과 정신적 불안정으로 인해 고통을 겪었습니다. 이런 사람들과 거리를 두는 것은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는 데 중요합니다. 네거티브한 사람들과 거리를 두고 자신의 삶을 더욱 행복하게 만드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